이번에는 학급 페이지를 조금 수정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 태스크마스터를 좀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 별도의 입력 전용 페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급 페이지를 좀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학급 페이지는 이렇게 돼 있고 모양이 썩 예쁘진 않습니다. 이 학급 페이지를 수정을 할 건데요. 학급 페이지 수정을 하기 위해서 단을 나눌 거고요. 왼쪽에는 오늘의 알림장 페이지를 만들어, 아니, 페이지가 아니라 오늘 알림장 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왼쪽에 오늘 알림장 단, 오른쪽 거는 원래 있던 것들을 두고요. 페이지를 넓게 쓰겠습니다. 오늘의 알림장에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겠습니다. 태스크마스터를 불러오고요. 사실 다 필요 없고 이것만 필요합니다. 어, 보기도 좀 바꿔야 되겠네요. 아예 이왕이면 리스트로 바꿀게요. 분류도 필요 없고 여기서는 중요한 게 필터입니다. 분류가 알림장이어야 되고 거기에 추가로 날짜가 오늘과 관련된 것, 이렇게 되면 여기에는 오늘과 관련된 알림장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오늘과 관련된 알림장이 하나도 없어서 태스크마스터에 하나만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알림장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놓으면 학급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오늘 학생들에게 안내해야 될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학생들에게 안내해야 될 내용들은 우리 태스크마스터에서 알림장 태그 된 것들, 그리고 날짜가 오늘인 것들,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뽑아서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태스크마스터를 잘 쓰기 위해서 별도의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서 이곳에서 모든 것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의 페이지를 만들고요.
입력 페이지라고 해보겠습니다. 세 가지를 입력해 볼 건데요. 이렇게 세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뭐냐면요. 여기에 이제 각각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입력을 할 건데, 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안에다가 내용 입력하면 자동으로 할 일에 들어가게 되고, 여기는 자동으로 오늘의 알림장, 여기는 내일의 알림장의 내용이 입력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속성에서 체크는 뺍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입력되는 할 일들은 전부 다 새로 하는 일이죠. 새로 만드는 일이 체크가 완료가 되어 있을 리가 없잖아요. 당연히 체크가 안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속성에서 체크를 해제하였습니다. 그 다음 필터입니다. 필터를 잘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두 가지 필터를 설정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목록이 값이 비어 있거나 또는 이 분류 속성이 비어있는 데이터로 필터를 잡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이게 정상입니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어떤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할 일을 적었습니다. 기한은 오늘로 할게요. 분류는 업무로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안 없어졌는데요. 목록이 들어가고 여기에 분류가 들어가는 순간 이 할 일이 이곳에서 안 보이게 됩니다. 다시 하나만 더 해볼게요. 기한은 내일까지, 분류는 이번엔 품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라졌죠. 이게 작동이 제대로 됐는지를 알고 싶으면 우리 원래 태스크 마스터로 가서 보시면 방금 적었던 것 테스트 이 할 일을 적어봅니다. 이게 등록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입력 페이지에서는요, 할 일이 입력되면은 딱 사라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새로 만들기 해서 입력, 입력하면은 다시 사라지는 깔끔하게 입력만 할 수 있는 페이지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아래쪽 내용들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는 알림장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알림장이랑 상관없는 것들은 좀 빼겠습니다. 불러서 다 뺐습니다. 조금 늘려놓고 이제 필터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가 조금 복잡하게 되는데 필터를 걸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류는 알림장을 포함을 하고요. 거기에 추가로 저 목록이 값이 비어 있고요. 거기에 추가로 기한이 오늘과 동일한 데이터입니다. 다시 분류는 알림장을 포함해야 되고요. 목록은 비어 있어야 되고 기한은 오늘과 동일한 것이 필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링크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보여질 수 있는 게 분류가 알림장이어야 되고 목록이 비어 있어야 되고 기한이 오늘인 것을 여기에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것도 당연히 안 보이겠죠. 근데 여기에서 제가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하나 해보겠습니다. 알림장 눈 테스트입니다 라고 제가 썼습니다. 그리고 누르면요, 없어졌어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알림장 눈 테스트입니다 있고요. 분류가 알림장으로 되어 있고 기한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만 넣었는데 지금 분류가 알림장으로 분류가 됐고 기한이 오늘 날짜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를 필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필터라는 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여기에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안 보여줬었어요. 아무것도. 그랬는데 제가 새로 만들기를 누르는 순간 어쩔 수 없이 나머지 것들을 강제로 맞추는 겁니다. 제가 목록에다 뭔가를 입력하는 순간 얘는 나머지 것들, 분류는 알림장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고 기한이 자동으로 오늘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목록은 뭔가 들어갔기 때문에 입력이 끝나는 순간 다시 목록이 비어있는 값만 보여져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태스크 마스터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같은 원리로 내일에, 내일 알려줘야 될 것들도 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다른 건 다 똑같고 기한만 내일로 바꾸게 되면 이곳에 입력하는 것은 자동으로 알림장 속성을 가지면서 동시에 내일 자 날짜로 입력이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태스크마스터에 가서 보면요. 내일 알림장으로 입력되는지 확인, 알림장이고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로 입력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 페이지를 구성을 해놓으면 노션에서 선생님들께서 뭔가 입력 빠르게 입력하셔야 될 일이 있을 때 좀 더 편하게 입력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